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얼갈이 배추를 준비했어요. 제가 또 맛나게 담아 볼게요. 이 얼갈이 배추 담을 건데요. 이 담기 전에 이렇게 건고추, 건고추를 이렇게 물에 먼저 깨끗이 씻었어요. 얘를 이렇게 얼갈이 배추 따듬고 씻고 그러는 와중에 얘가 좀 우선 불려 있으라고 이렇게 하나 이렇게 토막을 좀 쳐주세요. 건고추는 열일곱 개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불으라고 놔두고요. 얼갈이 배추는 이 위에를 이렇게 하나하나 분리될 수 있도록 이렇게 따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좀 얼갈이 배추는 통째로 담아야 저는 맛있더라고요. 깻잎은 따주고 이렇게 통째로. 깨끗하게 세 번을 씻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종이컵으로 소금 한 컵을 가지고 골고루 나눠서 좀 뿌려주세요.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분 정도 간해지면 아주 적절히 잘 간해질 거예요. 그리고 소금을 뿌린 후에는 이렇게 꾹꾹꾹 좀 눌러주세요. 이렇게 김치가 간해지고 있는 사이에 저는 이제 양념을 할게요. 이제 건고추에다가 미리 이렇게 불려놔서 이제 이렇게 갈기가 너무나 좋아요. 이 건고추에다가 음, 다진 마늘 한, 아니 그냥 통마늘 한 이십 개 넣고요. 얘를 다 갈아줄 거거든요. 그리고 김치 담으실 때에는 꼭 청양고추를 꼭 넣어주세요. 그러면 김치가 시원한 맛이 나고 또 맛도 훨씬 좋아요. 청양고추 아이고, 일곱 개 썰어 넣고요. 사과도 좀 썰어 넣고요. 이렇게 해서 갈기 좋게 이렇게 숭덩숭덩 썰어서 놔두고요. 양파도 하나 갈아서 넣고요. 여기에 있던 이제 이 물과 함께 그 건고추를 이렇게 담가 놨잖아요. 그래서 같이 이렇게 갈아주세요.
까나리 액젓을 다섯 수저 넣어주고요. 다섯 수저 넣어주고, 또 새우젓, 새우젓을 이렇게 좀 크게 떠서요. 크게 크게 떠서 두 수저, 두 수저 넣어주고, 밥, 밥이나 죽이 꼭 들어가야 돼요, 김치에는. 그래야 김치가 서로 잘 어우러지는 역할을, 양념들을 잘 어우러지는 역할을 이 밥이 하거든요. 꼭 이걸 넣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물이 이 조금, 조금 있어요, 물이 이렇게. 근데 물을 조금 반 컵을 더 부어 줄게요. 잘 갈아지라고 여기 반 컵의 물을 붓고요. 아, 참 여기에 매실액기스를 좀 넣어야 또 김치가 더 맛있어요. 자, 매실액기스 세 수저요. 매실액기스를 넣으면 소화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맛도 좀, 좀 살아나요. 자, 이렇게 갈아진 데다가 이대로 하면은 이제 김치가 허여멀건 하거든요. 여기다 고춧가루를 한 다섯 수저 정도 넣어줘 보세요. 크게 크게 떠서 다섯 수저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김치가 간해지고 있는 사이에 양념들을 이렇게 서로 잘 어우러지게 이렇게 버물려 놓으면 맛도 더 나고요. 또 색깔도 더 이뻐져요. 이렇게 고춧가루가 적어서 이렇게 색깔을 봐서 고춧가루가 적다 하면 더 넣으셔도 되고요. 이제 고춧가루는 가정마다 기호에 맞게 좀 넣으셔요. 이제 봄에는 저는 고춧가루를 많이 안 넣는 편이거든요. 가을보다 봄에가 좀 고춧가루를 많이 넣으면 어, 김치 맛이 독한 맛이 나요. 음, 간이 딱 좋아요. 대파도 이렇게 좀 대충대충 숭덩숭덩 썰어줘도 대파는 괜찮아요. 대파가 좀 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바로 이렇게 썰어서 김치에 담아도 거칠지 않고 또 맛있어요. 이제 김치 담을 준비는 다 끝났고 이제 맛있게 절여졌나 확인하러 가야 돼요. 잘 절여졌어요. 너무 바짝 절이지 마시고 좀 이렇게 중간 정도, 이렇게 대가 이렇게, 어, 이렇게 바짝 꺾이지만 않을 정도로 이렇게 좀 절여주세요. 그래야 김치가 또 너무 싱겁지도 않고 너무 짜지도 않고 그러니까요. 이렇게, 어, 살짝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다 꺾이네.
이렇게 부들부들 이렇게 해줄 때까지요. 그래서 너무 바짝 이렇게 해서 꺾어지지 않을 정도로까지 해버리면 너무 김치가 질기기도 하고 또 맛이 없거든요. 그래서 중간 정도로만 간해주세요. 이렇게 마무리 헹굴 때는 흐르는 물에 계속 씻어내지 마시고 물을 이렇게 담가 놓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흔들어만 주세요. 그래야만이 김치 담아 놓으면 맛있거든요. 근데 막 물이 계속 흐르면서 너무 깨끗하게 이렇게 광기를 빼버리면 또 맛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물을 받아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건져주세요. 자, 물을 쭉, 쭉 빼셔야 돼요. 배추는요. 그래서 양념해 놓은 거를 이렇게 같이 넣어서요. 이 얼갈이 배추는 한 단이에요. 자, 이렇게 양념이 골고루 묻었으면요, 파를 좀 넣어주고요. 파늘 때 깨도 좀 같이 넣어주고요. 살랑살랑 김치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또 풋내가 나지 않도록 이렇게 잘 이렇게 버무려주세요. 막 주물러 버리면 풋내가 나거든요, 얘는. 이렇게 김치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골고루 양념만 묻혀주면 다 돼요. 맛있을 것 같네. 양념이 아까 침에 간이 딱 맞았었거든요. 먹어보고. 새김치라 맛있네요. 음, 얼큰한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그 시원한 얼큰함. 이거는 생, 생김치부터 또 이거, 이거도 참 맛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바로 담아서 또 함께 따끈한 밥과 함께 이렇게 식사를 하시면 정말로 기분이 업돼요. 자, 맛있는 얼갈이 배추를 오늘은 담아보았어요. 자, 함께 담아 드셔서 우리가 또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